투쟁으로 말하라. 삭막한 이 세상에 10번의 타협보다 1000번의 계산보다.
최근에 정부는 두산재벌에게 2조 5천억 원의 공적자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방만한 경영, 부실경영의 책임을 묻기는커녕 배째라는 도둑놈한테 더 돈을 갖다 바치는 꼴을 계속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정부는 두산재벌 박씨 일가에게 사회적 책임과 위기의 모든 책임을 강력하게 물어야 합니다. 한국 조선산업의 허리가 꺾이고 있습니다. 대형조선, 중형조선소, 기자재 산업의 역할 분담과 이를 통해 구축한 한국 조선산업 생태계는 조선업 장기 불황 이후 중형조선소가 흔들리며 세계 정상의 지위마저 흔들리고 있습니다. 금속노조는 대형 조선사만 살아남아도 산업 경쟁력이 유지될 것이라는 시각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최근 진해 STX조선에 대한 정부와 산업은행의 태도는 국가의 책무를 저버리는 태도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2년간 무급휴직으로 피폐해진 우리 조합원들의 한가닥 희망마저 무참히 짓밟으면서 또다시 무급휴직을 강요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국가가 그래서는 안 됩니다. 더 이상 무급휴직을 중단하고 2년 후 복귀시킨다는 합의 이행과 사람이 살 수 있도록 생계 지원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조선소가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정책자금을 당장 지원해야 합니다. 여기에 경남도지사, 창원시장도 나서야 합니다. 우리도 도민이고 창원시민입니다. 지사와 시장이 나서서 잘못된 정부의 인식을 바로잡고 시민을 살리는 노력을 다 해야 합니다.
부실하고 방만한 경영으로 위기가 왔습니다. 두산중공업의 휴업은 불부당합니다. 그리고 노동조합은 불법으로 간주합니다. 그래서 모든 자료 모아서 지노위에 구제 신청을 넣고자 합니다. 노동조합과 협의 등 그 휴업 명령을 하는 과정에서 신의칙상 요구되는 절차를 거쳤는지 여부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야 한다. 법원 판례도 있으며 휴업 대상자 선정에 관한 일체의 협의나 신뢰를 챙겨가는 그런 과정이 일체 없었습니다. 동지들, 저희들은 이런 부당함에 경영주의 오너의 방만한 경영에 무너진 이 부분이 고용노동부도 역시 무능한 저성과자 유혈력이 되지 않도록 우리 고용권을 보장할 수 있도록 노동자를 위한 견제와 관리감독을 그리고 행정지도 요청을 오너와 경영자에게 해줄 것을 재차 호소드립니다.
사천의 항공 부품 산업은 미국 보잉 같은 대형 민항공기 사업의 수주를 대부분 많게는 100%, 작게는 70% 정도 외국에서 수주를 받아 일을 하는 업무였습니다. 그래서 작년 사실 섹션 48 기종이라는 여객기가 두 차례 지금 떨어진 이후에 일감이 급감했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코로나19 사태가 터지며 사실 작년 대비 매출량이 80% 이상 급감한 것도 있고 아예 매출이 발생하지 않는 지금 사업장도 생기고 있습니다. 향후 민항공기 사업이 지금 이전 지금 수요를 회복하려면 3, 5년의 시간이 걸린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역에 금속 노조가 있는 사업장들은 그나마 고용유지 지원금을 지원받고 휴직에 지금 돌입했습니다. 최장 2개월, 짧게는 1개월 정도. 현대 그 외 나머지 중소영세 사업장의 무노조 사업장의 노동자분들은 강제무급휴직과 금고사직 등으로 길거리로 내몰리고 있는 상황으로 보시면 됩니다. 총 4천에 49개의 항공업계와 1만 2천여 명의 항공부품 노동자들이 생계를 이어가고 있었고 6천여 명의 지금 노동자분들이 생계의 위협을 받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언제나 재난과 위기 상황에는 노동자들에게 그 위험과 책임이 왔습니다. 재벌과 가진 자들은 권한과 권리만을 그리고 돈만을 챙겨갔던 것이 사실입니다. 구조적 위기 경제적 위기는 우리는 IMF 그리고 2008년 금융위기를 통해서 경험한 바가 있습니다. IMF 위기에 그 위험과 책임을 감수했던 것은 노동자였습니다. 서민이었습니다. IMF 이후에 불평등이 만연한 사회가 됐고 차별과 멸시가 비정규직이 나왔습니다. 2008년에도 마찬가지로 노동자들은 구조조정의 길로 내몰렸습니다. 그런데 현재 코로나 이 감염이라는 외부의 위기에서 발생한 이 위기를 문재인 정부가 재벌과 자본들은 구조적 위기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감염에 의한 이 코로나 위기는 일시적 위기로서 함께 폐고하지 않고 안전망을 구축하고 다른 한국 사회가 가능한 방식으로 가면 되는데 그 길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정부는 국가기간산업에 대한 지원을 하면서 돈이 없다, 추경에 대해서 특수고용 노동자들 한 90만 명만 지급되게 되는 재난지원금도 돈이 없다는 이유로 핑계를 대고 있습니다. 다른 나라의 사례는 이미 이탈리아는 항공산업에 대한 국유화, 프랑스는 97개 항공 자동차 산업에 대한 국유화, 스페인도 마찬가지로 그런 국유화를 내세우고 있습니다. 재벌들이 반대하고 있으면 대통령이 말 안 듣는 재벌에 대해서 긴급 명령권이라도 발동해서 재벌을 호되게 혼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고용을 유지하고 국가의 지원금을 타결하고 그렇게 대통령이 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동지들, 이번 코로나 재앙이 구조적 재앙으로 가느냐 아니면 다른 사회로 가느냐, 이것은 우리 동지들의 투쟁에 달려있다고 생각됩니다. 힘있는 투쟁으로 반드시 노동이 주인되는 코로나 투쟁을 승리합시다. 투쟁!